광택 내기 전 사십팔, 광택 낸 이후는 공개된 아일랜드 식탁 광택 복원 후 모습입니다. 저러저런 커팅 후 옆면 마감, 광택 복원, 이음새 실리콘 제거하고 복원, 이렇게 복원, 그 다음에 깨진 복원, 작업 완료 후 광택 테스트. 오케이, 좋았어. 이상 후 작업 마무리 철수. 와, 내가 볼 땐 이 정도면 그 직원 상 줘야 돼. 여기는 창문이 멋지네. 창문이 뷰가 멋져. 통창 이런 거.